오늘은 오늘은 떡볶이.
어.
유명해?
광명에서 제일 유명한 데 아니야?
그래? 몰라, 주문 많은 손으로 시켰다.
그럴 거 광명에서 그래도 티비에 나온 데걸?
어, 거기 나왔더라, 티비에.
이거? 어디?
어.
거기 어디, 어디, 어디지, 거기?
그, 그거.
소금을 왜 안 줬을까?
있는데 까먹은 거 아닐까?
안 줬.
떡이 왜 다 다르지, 크기가? 내가 아는 맛인데?
맛있다.
무슨 떡볶이야? 신전 떡볶이? 음.
응?
신매, 신매, 신매.
음.
어, 이거 어디 거지? 누, 어디랑 비슷한데 맛이? 체인점하고 맛이 비슷한데?
오징어 되게 튼실하다.
그니까.
다 들어있네.
이거 이건 얼마야?
하나에 천 원.
음.
싸다.
음.
이렇게 해서 얼마야?
만 사천오백 원인가? 오, 괜찮네.
괜찮다.
응.
어, 엽떡보다 낫다.
그러네.
엽떡 가격인데?
음, 그러네. 여러 가지 먹고.
응.
나 이렇게 먹고 있어.
오징어가 남는 게 있을까?
그러니까,
오징어 이렇게 튼실해?
비오징어네.
음, 따뜻해, 아직.
응. 소금 왜 안 줘? 나 소금 갖다 놓고 해야겠다.
이렇게 주면은, 만 사천 원에 주면 본전이 밀리겠는데? 삼만 십천 원에 줄 건데?
음.
괜찮다, 여기.
음. 소금을 왜 안 주지?
잊어버리는 거야. 사가지고 좀 신기하게. 알바생 잊어먹어.
된장, 집에 된장 있나? 된장에 찍어 먹을까?
음.
된장?
냉장고에 있을 거야.
된장이 맛있어? 엄청 잘 시켰다, 언니.
음, 그래?
응.
창난젓에 먹어야겠다.
짱이야.
내장 플러스 내장. 뭐야? 누가 된, 여기 김치 있는 거 알, 알았어?
사기. <laughs>
아, 몰랐어. 누가 그랬나.
응, 맛있다. 떡볶이도 맛있다.
음.
장이다.
조떡인가?
응. 조떡이랑 국대.
응?
국대.
음, 맞아. 꽤 양 많다. 이거 얼마치야?
응.
삼천오백 원치야?
응, 육천 원어치.
응. 그, 이 인분이야?
소중대 있어.
음,
소가 삼천 원어치랑 중이 육천 원짜리.
음, 음. 아, 육천 원치?
응. 그리고 순대 하나,
삼천오백 원짜리.
그리고 튀김 오징어 다섯 개, 천 원짜리.
음.
다른 튀김 먹기 싫었어. 이것만 먹고 싶어서. 오징어가 더 유명하더라.
요즘 이게 천 원이라서 너무 싸.
엄청 크건데.
어.
어.
살도 아주 빵빵히 들었네.
응. 오징어 먹을 줄 모르겠다.
그러니까 하나 먹어서.
음. 이런 왕오징어는 어디서 때울까?